예레미야 삼십오 장에 보게 되면 아주 엄청난 민족이 등장합니다. 바로 레갑 자손들인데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들에게 포도주를 먹을 것을 명령합니다. 근데 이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예레미야의 명령을 거부합니다. 근데 그 이유가 자기의 선조 요나답이 포도주도 마시지 말고 집도 가지지 말고 평생 장막 생활하면서 유목할 것을 명했기 때문에 이 명령을 무려 이백오십 년 동안 지키게 됩니다. 어, 하나님 말씀이면 <laughs> 들어야 되지 않을까요? 근데 이들이 에, 가지고 있는 이 명령 자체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명령이기 때문에 이들이 목숨 걸고 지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이 명령을 거부한 레갑 자손들을 칭찬합니다. 봤느냐? 이들이 이런 민족이다. 이들은 나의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 나의 명령을 거부하는 것이죠. 선조의 명령을 목숨같이 여기면서 평생 나의 안정감, 집, 나의 안정감, 포도주, 나의 안정감, 많은 땅들, 이런 것들 다 버리고 평생을 이곳저곳 떠돌아다니면서 평생의 안정감을 하나님께 두고 사는 그런 삶을 살았다는 것이죠. 그에 반해 이스라엘 민족들은 평생 하나님을 만남에도 불구하고 늘 불순종하고 원망하는 것들을 하나님이 일깨우기 위해서 이런 상황들을 만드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평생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많은 것들이 있지만 일단 그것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의 목적이 우리 삶 가운데 있음을 깨닫고 이제 우리도 이 말씀을 들었으니까 레갑 자손처럼 살아야죠. 경건하게 살아야죠. 주일 성수해야죠. 예배를 회복해야죠. 그렇게 결단하면서 여러분 처절하게 지키는 것입니다. 바보 같아 보이고 어리석어 보여도 처절하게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인데, 이스라엘 백성과 레갑 자손 중에 여러분 어떤 길을 택하시겠습니까?